여러분, 전언니 못, 못 올리게 됐어요. 이유는 갑자기 영상 파일이 날라갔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못 찍게 됐고요. 예. 다음에도, 다음에 신상들이 나오면 구하러 갈 때 그때 찍으려고 하, 하겠습니다. 예. 제가 평소에는 인형으로 찍었잖아요. 네, 저는 게임 유튜브 하고 싶은데 제가 이거 폰으로 찍다 보니까 예, 컴퓨터는 아예 안 하고 싶어요. 예. 얼마 전에 컴퓨터가 부셔가지고 못하게 되고요. 예. 게임 방송을 제가 어떻게든 한번 해보고요. 예, 나중에 한번 해보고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제가, 제가 그동안 인형으로 영상 찍었었는데 그것도 조회수가 조금 대박 났더라고요. 다음에는 한번 저는 새벽에 한번 찍어보려고요. 다음에는 보려나 모르겠네요. 예, 한번 새벽에 찍어볼 테니까. 근데 오늘이 주말이어서 저는 이거 십 분이든 한 시간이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냥 나 방송 킨 건데, 예. 오늘 한번 써, 써서 한번 풀어볼게요. 제가 이게 전학교 때 갔었어요. 이제 거기에 그 이게 제가 노래를 부르는 걸 좋아해서 노래를 부르고 있었거든요. 오래된 노래하는 거 부르고 있었어요. 근데 갑자기 어떤 친구가 와서 이렇게 말했더라고요. 얌마, 너는 왜 노래를 불러? 아, 나 참 어이가 없네. 그래서 저는 나는 그냥 취미로 부르는 거야 하니까 그런 취미가 어딨어 하면서 그러잖아요. 여러분들 이런 취미 있잖아요. 그래서 나는 이렇게 말했어요. 아, 진짜, 아, 진짜 저번에 스포츠도 그랬잖아. 이런 애 된 거고 말해, 말했는데 뭐 어쩔 이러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진짜 저 폭력을 날리고 싶었는데 그러면 진짜 안 되니까 아, 나 오히려 그 친구가 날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고요. 예. 그리고 저희 집 집주소 알려고 하지 마세요. 어차피 저희 집 열쇠도 뭐 일 층에 열쇠로만 열 수 있어요. 그래서 근데 저희는 아파트가 아닌 주택이에요.
그래서 킥보드 타기 영상 있잖아요. 그거, 그걸, 그것도 마당에서 찍은 거예요. 네, 제가 왜 두 발을 잘 타가지고, 네, 두 발 자전거는 잘 못 타요. 이번에 샀는데 이제 보정밖에 다 나올 것 같아요. 네. 어쨌든 여러분들도 제 동영상 지금 이제 네 개거든요. 이거만 올리면 앞으로 동영상도 더 많이 올리고, 그리고 제가 노력을 하겠습니다. 제 영상에 댓글 별로 안 달던데 댓글도 많이 달아주고 리비스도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리비스 하면 제가 찾아가서 댓글 달아줄게요. 예, 댓글 달아주고 댓글 달아주고 이제 거기에 맞아 이제 두 번째 영상 올리면 거기는 댓글 달 겁니다. 예, 후원은 못해요. 제가 어려서. 예. 어쨌든 왜 수염이 있냐? 아뜨, 어쨌든 여러분, 저도 이십일 명 한 번 더 말씀드리니까 감사하고요. 백만도 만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백만은 조금 몇 년이 걸려야죠. 백일 언니도 사 년이나 했는데 받아가지고 저도 받으려고 지금 노력하려고요. 그리고 제가 동, 이제 동영상은 아동용으로 올려서 못하는데, 어쨌든 이게 동영, 이게 쇼츠에 유튜브도 오늘 시험하고 있는데 한 분이 댓글 달아줘서 진짜 그분한테 너무 감사드려요. 예, 진짜 감사하고요. 댓글 한 거 제가 댓글에서 이제 댓글 달아줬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많이 노력을 하고 있어요. 이 쇼츠에, 쇼츠에 그 제가 올린 영상 있잖아요. 그 이불로 덮으시고 얼굴을 그, 그거 리비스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쇼츠라도 한번 말, 말씀드릴게요. 리비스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시고요. 예.
저 요즘 많이 노력하고 있어요. 영상을 보다 이제 육십이 개일 수도 있는데 그것만 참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진짜 많이 노력하고 있어요. 예. 저 그리고 운발 존망게임 유튜버 아니에요. 저는 그냥 그거를 재밌어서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저는 어차피 댓글을 못하게 할 거고요. 나중에 크리에이터를 한번 해서 해볼게요. 이 영상을 한번 해보고요. 되면 그때 제가 댓글 달게 해줄게요. 이상 운발지옥이다 티비 육 아니 운발지옥이다 육 티비이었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바이.